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진정한 예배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한 예배자 심영주. 세상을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세상 속에서 사람들 속에서 욕심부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세상으로 인해 사람들로 인해 실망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영원한 안식처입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립니다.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니 매일의 삶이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의 예배가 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가 됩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됩시다. 베란다에 앉아 시원한 바람을 쐬며 신선한 공기와 함께 밖의 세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 머리를 조이는 통증이 사라지고 정신이 맑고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창밖 세상은 모든 것들이 제자리에서 든든하고 아름답게 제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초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상상하고 꿈꿉니다. 완벽해진 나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꿈꾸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주님이 꿈꾸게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니 저는 꿈길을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친구님들은 저보고 기도 많이 해서 응답이 일어나고 기도해줘서 고맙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기도 많이 못하기 때문에 부끄럽습니다. 저는 솔직히 기도 시간을 특별히 많이 갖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항상 주님 앞에 있습니다. 마음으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말하고 매일매일 저의 삶이 예배입니다. 저의 삶 자체가 주님 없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저의 삶의 이유고 저의 존재 이유입니다. 주님과 동행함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삶이 예배가 되려면 처음은 길들여지기까지는 힘들겠지만 익숙해지면 너무 편하고 주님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세상은 나그네 길이고 우리가 가야 할 본향 천국이 있습니다. 사라질 것들에 힘쓰지 말고 영원한 천국을 위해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아침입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예배가 되면 하나님을 기뻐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에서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매일의 삶이 예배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런 당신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드리며 행복한 주일의 아침을 엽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많이 받으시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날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